알라딘과 요술램프. 안녕, 나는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는 알라딘이야. 어느 날 낯선 사람이 삼촌이라며 나를 찾아왔어. 지금부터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옛날 어느 마을에 알라딘이라는 소년이 어머니와 단둘이 살았어요. 어느 날 낯선 남자가 밖에서 놀고 있는 알라딘에게 말을 건넸어요. 알라딘, 내가 너의 삼촌이란다. 그 사이 몰라보게 자랐구나. 알라딘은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저에게는 삼촌이 없는걸요?
다음 날, 그 낯선 남자가 알라딘의 집으로 찾아왔어요. 낯선 사람은 는 어리, 어리둥절해 하는 알라딘을 엄마한테 말했어요. 형수님, 저를 못 알아보시는군요. 돌아가신 형님을 대신해서 이제부터 제가 알라딘을 돌보겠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니에게 많은 돈을 주었어요.
알라딘, 삼촌이 멋진 선물을 줄 테니 나를 따라오렴. 낯선 남자가 알라딘을 높은 산으로 데려갔어요. 산꼭대기에 오르자 갑자기 중얼중얼 주문을 외웠지요. 그랬더니 눈 깜짝할 사이에 땅에, 땅에 구멍이 생겼어요. 구멍은 아이들이나 들어갈 정도로 아주 작았지요. 사실 나는 마법사다. 이 구멍으로 내려가 동굴 끝에 있는 낡은 램프를 가져오너라. 램프 말고는 어떤 것도 건드려서는 안 돼. 마법사는 알라딘에게 반지를 주며 으름장을 놓았어요. 사실 그 반지는 신비한 힘이 담긴 요술 반지였어요.
알라딘은 벌벌 떨며 구멍을 통해 동굴 속으로 내려갔어요. 동굴 속에는 보석이 주렁주렁 달린 나무들이 있었어요. 알라,
동굴 끝.
알라, 동굴 끝에는 마법사의 말대로 낡은 램프가 있었지요. 알라딘은 램프를 가지고 조심조심 동굴 입구로 되돌아왔어요. 어서 램프를 이리 줘. 알라딘은 마법사가 자신을 꺼내주지 않을까봐 걱정이 되었어요. 먼저 나를 밖으로 꺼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램프를 주지 않을 거예요. 뭐라고? 그럼 마법사는 알, 알라딘의 말을 듣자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마법사는
뭐라고? 그럼 이, 그 속에서 평생 살아. 마법사는 커다란 바위로 동굴 입구를 막아버렸어요.
알라딘은 캄캄한 동굴 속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어요. <laughs> 이곳에서 영영 못 나갈 거야. 어머니가 얼마나 걱정하실까? 알라딘은 눈물을 닦다가 저도 모르게 반지를 문질렀어요. 갑자기 커다란 거인이 눈앞에 나타났어요. 부르셨습니까, 주인님? 저는 반지의 요정입니다. 소원을 말씀해 주십시오. 무엇이든 들어드리겠습니다. 알라딘은 눈이 휘둥그레져서 더듬더듬 말했어요. 나, 나, 나를 집, 집으로 데려다 줘. 반지 요정은 바람같이 알라딘을 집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어머니는 알라딘에게 동굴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듣고 알라딘을 꼭 끌어안았어요. 내가 무사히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다. 배고프니?
배고 천천히.
배고프지? 이 낡은 램프라도 팔아서 먹을 것을 사야겠구나. 어머니가 알라딘이 가져온 램프를 황금으로 닦았어요. 그래서 램프에서 반지 요정보다 더 큰 요정이 나타났어요. 주인님, 저는 램프의 요정입니다. 무엇, 무엇이든 명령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알라딘은 놀라, 가, 가, 놀란 마음을 가라앉고, 가라앉히고 침착하게 말했어요. 먹을 것을 갖다 줘. 무척 배가 고프거든.
램프의 요정은 곧바로 음식이 가득 든 쟁반을 가져왔어요. 알라딘과 어머니는 음식을 배불리 먹었지요.
좋았겠다, 그치?
음.
고기 갖다 줬으면 좋겠어. 어느 날 알라딘은 행차를 나온 공주를 보고 첫눈에 반하고 말았어요. 알라딘은 램프 요정이 준 보물을 가득 싣고 임금님을 찾아갔어요. 임금님, 공주님과 결혼하고 싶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임금님은 공주와 함께 살 궁전을 지으면 결혼을 허락해 주겠다고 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알라딘은 램프를 문질러 램프의 요정을 불러냈어요. 도와줘! 공주님에게 어울리는 멋진 궁전을 지어줘! 그러자 눈 깜짝할 사이에 아름다운 궁전이 생겨났어요. 임금님은 알라딘이 마음에 들어 결혼을 허락했어요. 알라딘과 공주는 결혼식을 올린 뒤 궁전에서 행복하게 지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마법사가 램프를 장수로 변장하고 알라딘을 알라딘의 궁전으로 찾아왔어요. 랑큰
낡은
낡은 램프를 가져오면 반짝반짝 새 램프로 바꿔드립니다. 공주는 알라딘의 낡은 램프를 꺼내어 하녀에게 새 램프로 바꿔오라고 시켰어요. 마법사는 하녀가 가지고 온 낡은 램프를 얼른 낚아챘어요. 그리고는 재빨리 도망쳤어요.
마법사는 램프를 쓱쓱 문질러 램프 요정을 불러냈어요. 주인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알라딘의 궁전을 내가 사는 아프리카로 당장 옮겨놓아라! 그러자 램프 요정은 공주와 알라딘의 궁전을 들고 마법사와 함께 아프리카로 날아갔어요. 뒤늦게 궁전이 사라진 것을 안 알라딘은 깜짝 놀랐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누가 한 짓인지 알 수가 없었지요.
알라딘은 한숨을 내쉬다가 마법사가 준 반지가 떠올랐어요. 그래. 알라딘은 얼른 반지를 문질러 반지의 요정을 불러냈지요. 반지의 요정, 공, 공주와 궁전을 되찾아줘. 하지만 반지의 요정은 고개를 저었어요. 주인님, 죄송합니다. 그것은 램프의 요정이 한 일입니다. 저는 램프의 요정보다 힘이 약해서 궁전을 가, 다시 가지고 올 수가 없습니다.
음.
알라딘은 곰곰이 생각, 생각, 생각한 끝에 반지의 요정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그럼 나를 공주의 궁전이 있는 곳으로 데려다줘. 반지의 요정은 알라, 반지의 요정은 알라딘을 아프리카로 데려다 주었어요.
알라딘은 궁전에 갇혀있는 공주를 찾아냈어요. 공주, 낡은 램프는 어디에 있나요? 램프만 있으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알라딘은 램프의 비밀을 공주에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어쩌죠? 마법사가 그 램프를 가지고 있어요. 걱정 말아요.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요. 그러면서 알라딘은 공주에게 귓속말로 무언가를 부탁했어요.
그날 밤 공주는 알라딘이 시킨 대로 마법사에게 말했어요. 이제 알라딘을 잊지 않을 거예요. 잊지, 잊을 거예요. 제가 준비한 포도주를 드세요. 마법사는 기뻐하며 공주가 주는 포도잔을 여러 잔 마셨어요. 얼마 뒤 마법사는 완전히 골아떨어졌어요. 공주는 얼른 알라딘에게 문을 열어주었어요. 알라딘은 살금살금 들어와 마법사의 품에서 조심스, 조심스럽게 램프를 꺼냈어요. 그리고는 공주와 서둘러 도망쳤어요.
알라딘은 다시 찾은 요술 램프를 문질렀어요. 주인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나와 공주를 고향으로 다시 데려다줘, 데려가줘. 알라딘은 공주와 함께 무사히 고향에 돌아왔어요. 임금님과 알라딘의 어머니도 달려와 기쁘게 맞아주었어요. 그 뒤로 알라딘과 공주는 램프 요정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